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여기 엉덩이가 귀엽죠? 여기 있는 이 친구. 응, 잠시만요. 오늘 향이가 주인공이 아니고 바로 여기 있는 이 친구들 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 영상으로 안 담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이 친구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<laughs> 되게 예쁘죠? 이렇게 붙어있어요. 현재 매장에 다섯 마리 들어왔는데 엄청 귀엽습니다. 얘들이 보통은 그 야행성이라서 아침에는 자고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어, 개구리들이 잠을 잘 때는 눈을 수납하고 몸을 그 약간 찌그러뜨리고 자야 된다 하나? 그렇게 자거든요. 그래서 나뭇잎에 있을 때 정말 안 보입니다. 저희도 찾는데 조금 애를 썼는데 바로 이렇게 자요. 어, 네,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이 끊겼는데 바로 잘 때는 이렇게 잡니다. 지금 사육장이 조금 흔들렸다 보니까 이 친구가 좀 눈을 뜨고 있는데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오, 좀 무섭네요. 이게 한 반쯤 눈을 뜨고 있는 거거든요. 음. 자고 있는 애들이 없나? 없네요. 네. 어, 여기 있다. 네, 이렇게 잡니다. 구분이 좀 안 가죠? 이렇게 봤을 때. 그렇다 보니까 야생에서는 이렇게 숨어서 지내다가 이미 되면은 그때부터 사냥을 하는 애들이에요. 그래서 뭐 교목성이라서 이런 식으로 이파리들을 설치를 해주시면은 이 친구들이 보셨듯이 이렇게 잠을 자고요. 야행성이다 보니까 유브이비 등 같은 거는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해주는 게 이 친구들한테 독이 될 수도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가정에서 그렇게 키워주시면 돼요. 그냥 불 같은 거 안 해주시고, 어, 그리고 이 친구들 온도를 말씀을 드리면은 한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사이로 해주시면 돼요. 이게 이십육 도가 넘어가면은 이 친구들이 조금 힘들어해서 꼭 이십오 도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. 이쁘죠? 블랙 아이 트리프록이라는 이름답게 확실히 검은색 눈동자를 가지고 있고요. 거기에 플러스로 이 바디가 너무 이뻐요. 딱 초록초록하면서 이제 그 숨어있을 때는 이렇게 빨간색이 다 안 보이게 숨어 있어요. 그렇고 이제 움직일 때는 살짝 내가 독이 가지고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듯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진화를 했지만 이 친구들은 실제로 독은 없고요. 그냥 만졌을 때 약간 자기 몸을 지키기 위해서 조금 꾸리꾸리한 냄새를 풍기기는 해요. 그게 얘네들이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몸을 보호하는 수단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밥은 귀뚜라미 먹습니다. 귀뚜라미를 이제 주 삼 회 한 번씩 먹는 만큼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얘네들이 야행성이다 보니까 이제 디쓰리 미포함 칼슘제, 야행성 칼슘제를 주시면 되는데, 이것도 월수금 다 주시는 게 아니라 뭐 금요일만, 월요일만 이렇게 뭐 주에 일 회만 묻혀주시면 돼요. 그리고 뭐 딱히 설명할 게 더 이상은 없어요. 얘네들이 다른 개구리들이랑 세팅하는 방법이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아서 이런 식으로 바닥재는 soil 깔아주고 위에는 루바망으로 덮어줬고요. 거기에 플러스로 이렇게 스킨답서스 이거를 하나씩 닦고, 그리고 거기 이렇게 비료가 이 친구들 몸에 직접적으로 묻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새로운 바닥재를 채워줬고요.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이렇게 넓은 물그릇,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분무를 전체적으로 해주시면 돼요. 뭐 하루에 뭐 많아봤자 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충분합니다. 키우기가 되게 쉬워요. 아, 그리고 사육장 골라주실 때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탄탄테라리움이라고 해가지고 어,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소재로 만들어진 사육장인데, 이게 되게 좋은 게 그냥 환기도 엄청 잘 되는 편이고, 어, 일반 플라스틱이나 아크릴처럼 이렇게 던져가지고 깨지잖아요. 그런 것들은 요거는 이제 던져도 잘 깨지지 않습니다. 되게 좋아요. 뭐, 그래서 환기가 잘 되는 사육장, 뭐 이런 폴리카보네이트나 아니면은 다른 유리 사육장 위에 망으로 돼 있는 거 되게 많거든요. 그런 걸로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은 이 친구들은 행복하게 잘 자랄 거예요. 지금 깨워가지고 좀 언짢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그래도 보여드릴 수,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. 뿅. 되게 귀엽죠? 으쌰. 음. 그 얘네들이 어, 생각보다 성체시 사이즈가 조금 커지다 보니까 어, 사육장 크기는 그래도 어, 두 마리 세팅 기준으로 삼십, 삼십, 사십오 센티미터 사육장을 추천을 드리고요. 왜냐면은 개구리는 개구리 한 마리만 키우는 게 아니라 이런 구조물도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라서, 네, 이 친구들이 좀 넓게 생활을 하려면은 그래도 삼십, 삼십, 사십오 이상 사육장을 권장을 드리는 편이고요. 이쁘죠? 성체시 크기가 꽤 커요. 이거 이파리 하나 정도? 길이로 보자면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직 애기들입니다. 얘들이 혓바닥이 끈적한 혓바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사냥을 잘하는 애들이에요. 그래서 얘네들 제가 피딩을 다 해봤는데 핀셋 피딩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핀셋으로 그냥 귀뚜라미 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탁 앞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이 친구들이 알아서 멜롬하면서 먹습니다.
그래서 어, 풀어두셔도 되기는 하지만 풀어두시는 기준이 이제 사육장이 완전히 깨끗했을 때 기준으로 풀어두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그 이유가 똥을 먹은 귀뚜라미를 이 친구들이 잡아먹으면 많이 안 좋아져요. 그렇다 보니까 뭐 그냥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핀셋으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렇게 주시는 거 추천 많이 드려요. 어, 이 친구 기준으로 귀뚜라미 사이즈 한 극소 정도 주시면 충분합니다. 극소로 한 세네 마리 정도 먹을 것 같아요. 어, 이 친구들 외에도 저희 매장에 귀뚜라, 귀뚜라미, <laughs> 네, 개구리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개구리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매장에 찾아와 주시면은 네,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